안녕하세요. 김혜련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12Q One Month Planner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이 노트는요, 제가 필요해서 만들었어요. 일정 관리할 때 다른 노트들을 쓰니까 제가 필요한 항목들이 없잖아요. 그래서 일반 노트를 사서 필요한 항목들을 다 적어서 사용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불편한 거예요. 우리 비즈니스의 특성상 필요한 항목들이 있잖아요. 그것들을 제가 직접 노트에 줄을 쳐서 항목들을 적어가지고 체크리스트로 쓰면서 사업을 했었습니다. 예를 들면 목표 관리라든지 아니면 맵 코칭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제가 파트너들을 후원할 때도 포맷이 있어서 그걸 가지고 활용을 했었거든요. 한 장 한 장 한 장 이렇게 필요한 내용들을 작성해서 A4 용지로 사용을 해왔었는데요. 그게 이제 누적이 되고 쌓이다 보니까 규칙이 있더라고요. 그것들을 잘 정리해서 제가 상담할 때 혹은 제 스스로 관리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노트로 제가 직접 그냥 만들었습니다. 제가 쓰니까 우리 파트너들도 저처럼 쓰고 싶어 하시잖아요. 예, 그래서 같이 사용하는 노트인데요. 이 노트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잠깐 말씀드리고 추후에 또 다음 영상에서 디테일하게 여러분과 함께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거는 매달 한 권씩 사용하고요. 다음 달에 또 다른 새 노트 이렇게 사용하게 되어 있어요. 제가 써보면 너무 좋아요. 왜냐면 제가 필요한 항목이 여기 다 있기 때문에 다른 노트를 안 가지고 다녀도 되거든요. 자, 어떤 내용들이 있냐면 매월 맨 처음에 해야 될 일이 뭐냐면 이 사업을 왜 하기로 했지? 내가 정말 이 사업에서 뭘 얻고자 했지? 나를 가장 설레게 하는 게 뭘까? 내 인생에 있어서 가장 가치 있는 일이 무엇일까? 나의 삶의 사명은 뭐지? 뭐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까먹을 때가 많잖아요. 그래서 매월 첫날 우리가 목표 점검하고 목표 관리를 할 때 꿈꿨던 제 드림 리스트를 한번 정리해보고 다시 한번 상기시키는 그런 코너입니다. 사진도 뜯어붙이기도 하고 그림도 그리고 펜글씨로 예쁘게 스티커도 붙이고 하는 아주 자유로운 칸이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의 비전에 대해서 적어볼 수 있는 항목입니다. 내 목표를 적어보는 거죠. 처음에는 다이아몬드 플랜 굉장히 매력적인 거니까 다이아몬드 플랜을 먼저 적어보시고 내가 언제 다이아몬드 갈 거다. 다이아몬드가 된다면 뭘 하고 싶다, 뭘 할 거다 라는 거를 적어보시면 더욱 좋겠죠. 내가 그러면 이것들을 위해서 이번 해에 내가 성취해야 될 것, 중점을 둬야 될 것, 뭔가 한번 적어보고 스폰서님과 상의하는 거죠. 이 두 페이지만 가지고 스폰서님과 이야기를 나눠도 전반적인 설레임이 만들어집니다. 자, 그리고 나서는 우리 부들의 월간 스케줄을 한번 이 자리에 정리를 해보는 코너고요. 여기는 스폰서와 함께 저의 맵 코칭을 하는 겁니다. 매월 매월 맵이 커지잖아요. 예, 그래서 성장하는 맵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저의 맵을 한번 그려보는 코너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this month plan이라 그래서 이번 달 여러분이 목표로 하는 플랜에 대해서 적어보는 그런 자리고요. 이거는 월간 목표입니다. This month goal plan입니다. 이번 달 목표 플랜 중에서 홈미팅 주최, 1대1 미팅, 홈미팅, 1대 다 미팅, 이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런 미팅에 대해서 점검할 수 있는 그런 항목이고요. 자, 이 플랜을 어떻게 점검해 나갈 것인지 how to plan과 이번 달 우리가 목표한 one change가 뭔지 한번 적어보는 그런 자리입니다. 자, 다음 페이지 한번 보면은요. 월간 여러분들의 골 플랜에 대해서 쭉 적어보고 이것이 주간으로 왔을 때 혹은 하루 단위로 왔을 때 어떻게 항목이 정리가 되는지, 월간 플랜이고요. 이것들을 하루하루로 나누는 거죠. 그러면 매일 일간 플랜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체크리스트입니다. 체크리스트 하면서요, 내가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았는지, 그리고 너무 제가 하고 싶은 것만 하진 않았는지 점검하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우리 파트너분들이 막 어느 날 막 요리에 꽂히면 막 요리만 하고 사업 설명도 안 하고 소비자 관리도 안 하고 요리 연구가로 활동하다가 음식점을 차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죠? <laughs> 물론 그것이 인생의 사명이면 그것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원래 하기로 했던 것을 노선을 벗어나는 이유가 뭐냐면 그것에 대한 원래 이유, 내 그 하기로 했던 이유, 방향성을 잃었을 때 나타나는 결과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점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24시간이잖아요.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지거든요. 어떻게 쓰냐, 이것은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follow list라고 해서 1번 미팅 초대, 2번 오리엔테이션, 홈미팅 주최, SOP, 전화나 카톡 리스트, SNS 리스트, 기타 초청 리스트 해가지고요. 리스트를 적는 항목입니다. 그리고 제가 정말 여러분들께 야심차게 소개해주고 싶은 코너가 있는데요. 이게 지금 한 5년, 6년 전인데요. 그때 저는 이미 이 SOP 체크리스트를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을 했었거든요. 스마트 오더 프로그램으로 소비자를 관리하는 그런 일정, 몇 명을 내가 스마트 오더 소비자로 확보할 것인가에 대한 이 목표 관리 시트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1인당 한 40명 정도, 꿈이 큰 사람은 80명 이렇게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스마트 오더 프로그램 항목을 또 이렇게 만들어 놨거든요. 그 다음에 매일매일 일정입니다. 하루 일정. 하루 체크리스트를 보면은요, 너무 재밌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one change를 작성하시고 탱크와 체크리스트, 10분 아침 명상 시간, 오늘의 일정을 체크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카톡이나 전화, SNS, 소통할 친구들 리스트 적어보고 to do subject 체크리스트와 timetable이 있습니다. 이렇게 일주일간 쭉 생활을 하시다가 일주일이 지나면 weekly summary라고 해서 나의 라이프스타일을 평가해보고 또 성적표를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체크리스트로 도표도 만들어 보는 그런 코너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달을 아주 알차게 보낼 수가 있거든요. 어때요? 너무 괜찮죠? 그냥 제가 하고 싶어서 만든 자료인데요. 우리 다 같이 사용할 수 있어서 너무 좋네요. 참고하시고 여러분 사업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우리 더 디테일한 것은요, 다음 영상에서 준비할게요. 감사합니다.